넌 휴대폰 어떻게 구매하니?
아무 매장이나 다 똑같은 거 아니야? 난 그렇게 알고 있어.
무조건 싸게 준다면 오케이.
몰라서 물어. 요금 할인, 카드 발급 할인, 중고폰 반납 할인 많이 해주는 곳이 짱?
그러면 안 돼. 대충 사고 그러면 안 돼. 빠삭에서 알려드릴게요. 오늘도 폰 시세 빠르게 재밌게 알려드릴게요. 참, 징한 현금 사은품. 사은품은 실시간 지급이라 깜짝 놀랄 수도 있어요. 케이티부터 가겠습니다. 갤럭시 Z 플립 칠 버니징 칠십팔만 원, 기변증 팔십일만 원입니다. 갤럭시 Z 폴드 칠 버니징 칠십팔만 원, 기변증 팔십일만 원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오 버니징 칠십칠만 원, 기변증 팔십이만 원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오 울트라 버니징 칠십칠만 원, 기변증 칠십이만 원입니다. 아이폰 십칠 에어 버니징 칠십삼만 원, 기변증 오십육만 원입니다. 아이폰 십칠 프로맥스 버니징 칠십일만 원, 기변증 오십육만 원. 갤럭시 에이 삼십육 버니징 사십오만 원, 기변증 사십오만 원이야. 에스케이도 알아보겠습니다. 갤럭시 Z 플립 칠 버니징 팔십구만 원, 기변증 오십구만 원입니다. 갤럭시 Z 폴드 칠 버니징 팔십팔만 원, 기변증 칠십삼만 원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오 버니징 칠십일만 원, 기변증 육십오만 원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오 울트라 버니징 칠십삼만 원, 기변증 육십오만 원입니다. 아이폰 십칠 에어 버니 칠십만 원, 기변증 육십오만 원입니다. 아이폰 십칠 프로맥스 버니징 육십육만 원, 기변증 육십오만 원입니다. 갤럭시 에이 십칠 버니징 오십칠만 원, 신규증 오십삼만 원입니다. 엘지 가격도 보겠습니다. 갤럭시 Z 플립 칠 버니징 구십삼만 원, 기변증 팔십구만 원이네요. 갤럭시 Z 폴드 칠 버니징 구십삼만 원, 기변증 팔십구만 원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오 버니징 팔십칠만 원, 기변증 칠십사만 원이다. 갤럭시 에스 이십오 울트라 버니징 팔십육만 원, 기변증 칠십사만 원입니다. 아이폰 십칠 에어 버니징 육십구만 원, 기변증 사십팔만 원입니다. 아이폰 십칠 프로맥스 버니징 육십구만 원, 기변증 사십팔만 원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사 에프이 버니징 육십사만 원, 기변증 육십육만 원입니다. 오늘도 빠삭하게 정보 챙기셨죠? 폰 바꿀 땐 눈치보다 빠삭, 가격도 빠삭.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현금 사은품보다 더 큰 힘이 됩니다.